넣다 빼기가 이 너무 인기가 있어가지고요. 넣다 빼기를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세진이 일 번 발로 목걸이, 일 번 발로 건너가고, 일 번 발로 감아주고, 일 번 발로 또 감는데 여기서, 여기서 밑에 있는 손을 이렇게 들으셔야 돼. 그래가지고 바로 하지 말고 이렇게 여성하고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하다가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그러다가 여기서 한 바퀴 돌았으면 내가 안에서 한 번 더 도시는 거야. 넣다 빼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쫙 이렇게. 그 이 안에, 이 안에 사람 하나 들어올 공간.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이렇게 쫙. 텐션감으로. 그래서 돌다가 이번에는 여성을 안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여성이 남자 뒤에 있었는데 바뀐 거예요. 이렇게. 여성이 지금 남자 오른쪽에 있죠. 이거를 오른쪽에 있는 여자를 이번에는 왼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텐션. 그래가지고 마무리는 이제 그만 넣었다 빼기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남자가 들어가서 바로 돌아야 돼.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성은 이제 이렇게 섰단 말이야. 그럼 지금 어지럽죠? 좀 그거는 장소 좁은 데서 하는 거야. 좁은 데서. 그래서 여자 뒤에 숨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앞 뒤에서 사박자 주는 거야. 그 사박자. 그래서 마무리를 여자가 뒤로 올 때 그대로 손을 바꿔 잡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 돌려서 어깨 잡아. 다시 이번에는 뒤로 오면서. 오늘 영상 보신 형님, 아우님들은 어젯밤에 꿈 잘 꿨다. 진짜. 왜냐면 무도장에 가면 앞으로만 돌리지 이렇게 뒤로 돌리는 사람이 없어요. 진짜 가보라니까. 형님들 오늘 또 돈 벌어가는 거야. 그래서 아, 마무리는 이제 여기서 뭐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넣었다 빼기 이렇게 보자. 살사원. 예, 살사원은 자, 목걸이에서 그러니까 이 일 번 발을 잘해야 돼. 일 번 발. 일 번 발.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안 나가면 남자가 이렇게 건너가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감는 거야. 이렇게. 안 나가는 경우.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마주보고, 마주보고 살사원은 이렇게 오른손을 드는 게 포인트예요. 오른손을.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은, 영상에는 안 나오는데 내 왼손이 여성 여기 걸쳐, 걸쳐, 이걸로, 이걸로 미는 거야. 이 손을, 이 손, 대부분 이 손으로 돌리는데 그게 아니고 이 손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 왼손, 제 왼손이에요. 왼손이 여성 지금 등에 댔거든요. 이걸 미는 거야. 그 여자가 돈다고. 이때 들어가는 거야, 사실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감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앞으로 돌리면 어지럽잖아. 그러면 등 뒤에 건너가서 사박사. 이렇게 사박사박 하는 거야. 이렇게. 사박사박. 그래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이렇게 손을 바꿔 잡는 거야. 그래서 돌려놓고.
요번에는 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돌려놓고 딱 잡아가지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오늘 넣었다 빼기하고 사싸 세 시간 특강 예약하시면 네 시간에 십만 원 해드리고요. 현장 접수는, 에, 현장 접수는 세 시간에 십만 원, 예약하시면 네 시간에 십만 원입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안세진. 에, 오늘은 회원 한 분이 배우신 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신 우리 형님, 아버님들께 에, 감사드립니다. 외곽 스핀을 배우셨는데요. 기존에 올라가 있으니까 보신 분들은 그냥 나가시면 되고, 한 번 더 봐야 되겠다 검증하실 분은 검증하시고요. 자, 우리가 브루스 출 때 이거는 좀 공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무도장 갔다 왔는데 거기서 못 쓰겠더라고, 사람이 많아서. 그래서 우리가 브루스 출 때 이렇게 다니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다니다가 이렇게 뒤에 공간이 좀 남은 것 같아. 조금 피크 타임 때 못 써요. 알아두십시오. 이 상태에서 여성만 이렇게 롤링을 시키는 거야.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앞에 사람이 놀고 있죠? 그 하나만 가주세요. 여기서 또 여성이 오게끔 롤링 시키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만약에 여기다가 안세진이 오백육십 도를 배우셨다. 그러면 이제 뒤에 사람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연속으로 보시면 넘어가가지고 여기서 오백육십 도를 훅 쳐서 이렇게 보내는 거야. 저기 사람이 놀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라면 끓여 먹을 때 계란, 파 넣고 김치 넣어서 먹으면 맛있듯이 이 외곽 스핀도 뒤에다가 오백육십 도를 붙이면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기호에 따라서 여기서 오백육십 도를 훅 쳐가지고 이렇게. 우리 상대 여성 어땠어요? 이건 느낌이. 아, 텐션이 있다고. 재밌어요? 아, 재밌으니까 꼭 오백육십 도를 배우셔서 어, 하시면 재밌다. 만약에 오백육십 도를 안 배웠어. 그러면 그때는 여기서 외곽 스핀 넘어가가지고 에, 넘어가서 요번에는 삼백육십 도. 요거는 외곽 스핀에서 넘어가서 이렇게 보내는 기술이에요. 요것도 재밌죠? 요것도 재밌다고 강요하는 거야. <laughs> 아, 날리는 느낌이네. 아, 표현이 아주 좋았어요. 예, 표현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외곽 스핀을 배웠는데 예, 좀 다르게 하고 싶어. 그럼 여자를 보내놓고 여기서 하나, 둘, 외곽 스핀 여기서 여기서 여자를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롤링 시켜요. 그러니까 여자를 보내놓고, 자, 보시면 여기서 예, 그대로 이렇게 또 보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외곽 스핀은 이 정도만 더 있는데, 더 있는데, 예를 들어서 외곽 스핀을 다른 거랑 연결하고 싶다. 안세진이 사카운트랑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외곽 스핀 넘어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사카운트로 다시 또 외곽 스핀 넘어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외곽 스핀 넘어가가지고 이번에는 오백이십 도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들어 어깨 감어 배우셨습니다. 지루박. 자, 마주보고 안세, 이거는 발 몰라도 돼. 그냥 서서 이렇게 들어만 주세요. 그럼 여자가 오, 온다고 이렇게. 다시 발 하면 좋은데 우리 형님 아버님도 발이 굳었잖아. 손만 배워요. 그래서 여성을 이렇게 보내놓고 남성이 돌아서 다시 한 번은 아쉬우니까 더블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이번에는 어깨, 어깨. 어깨. 그래서 여성이 보내는 이렇게 어깨. 그래서 손만 보여주시면 이렇게 서서 여성을 싹 보내놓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돌아서 이렇게 겨드랑이를 탁 들어오는 기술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돌려놓고, 그래서 마무리는 다시 좀 전에 한 걸로 이렇게 하시면 무난합니다. 그래서 또 삼 번. 이번에는 감아주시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감아. 자, 여기서 낚시하듯이 그대로 여성을 우리 형님 릴낚시 그대로 보내는 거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돌아서 자꾸 나오는 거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주세요. 도는 횟수는 내 맘, 내 맘. 그래서 돌려서 거기서 또 해도 되죠. 그죠? 이거는 뭐 아무 때나 하시면 돼요. 숨 쉬듯이. 자, 끝으로 자스핀을 배우셨습니다. 에, 트로트에서 자스핀. 자, 어, 이것도 공간이 좀 있어야 됩니다. 공간이. 그래서 에, 트로트 자스핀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렇게 트로트 걷, 걷, 걷다가 앞에 공간을 확보했어요. 일부러. 그러면 여기서 여성을 보내놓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스핀. 한 바퀴 돌았죠? 그래서 만약에 공간이 없어. 그러면 또 이쪽으로 갈 거야. 공간이 여기 없으니까. 현장에서. 현장에서 다시 또 여기서도 또 여성을 왼쪽으로 보낸다 해서 자스핀. 자, 그래서 또 공간이 없으면 그대로 여성을 보내놓고 이렇게 하네요. 그래서 이제 그만하고 싶어졌어. 그러면 이제 한 바퀴만 가고 마무리할게요. 여성을 자스핀 먼저 그만, 그러면 여성을 보내놓고, 여기서 여성이 이제 이발 걸으시면은, 이발 걸어보세요. 이렇게 걸어서 안으로 쑥 이렇게 들어오게끔 하는 기술이에요. 자, 그거만 보여드릴게요. 그만하고 싶어서 여성을 제가 이제 구 번 동작으로 해서 그러는데 연속으로 하면은 그냥 이렇게 해놓고 그냥 오는 거 연속으로 이렇게. 그러면 다 이렇게 싹 해서 쑥 이렇게.
그래가지고 트로트 걷는 거야, 이렇게 트로트. 그래서 트로트 오늘 배우신 분, 어, 이거를 두 시간 동안 배웠어요. 천재죠. 어떤 분은 하나 가지고도 두 시간 돼서 전화 와요. 기억이 안 난다고. 근데 오늘 이거 배우신 분은 두 시간 동안 이걸 다 배웠습니다. 에, 대단히. 저도 보람을 느껴요. 이런 거를 이렇게 세상, 옥동자를 세상 밖으로 내놓는 게 보람을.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동영상을 한 오백 개 내리는 바람에 요즘에 우울증에 빠졌어요. 하, 그냥 오 년 동안 작업했는데 돈 많이 들어갔죠. 찍으라고 돈 주지, 찍는 사람은 돈 주지, 작업하라고 돈 들어지. 오백 개를 다 내려가지고 제가 하, 바다로 갈까, 강으로 갈까, 산으로 갈까, <laughs> 바다에 빠져야 되나, 강으로 빠져야 되나, 산으로 가야 되나 고민을 안 해. <laughs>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하기로 했어요. 농담이, 농담이고요. 어쨌거나 이런 작품을 그분 아니면 안 나왔어요. 배우니까 하지 둘이 이런 거 못 찍어. 생각이 안 나, 나도. 덕분에 이렇게 좋은 작품 나와서 저도 되게 기분 좋은 하루가 됐고요. 보시는 분들 와서 세 시간 십만 원 특강 배우시면 아주 좋은 어, 추억이 되고, 무대장에서 아무도 안 쓰는 거 자신만 쓸 수 있습니다. 길거리 나가면 아우디 아무나 안 몰잖아. 돈 많은 사람만 몰잖아. 이런 춤은 춤 잘 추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기교예요. 오셔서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하실 말 있어요? 없어요? 우리 전국에 이건 전국의 고수들이 봐요. 사실은. 이거는 일반인은 안 봐. 일반인은 이런 거 안 봐. 저도 안 가죠. 안 배운다 그래. 고수님들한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저 우리 세종시 선생님하고 댄스 하시고 싶은 분 저한테 연락 주세요. 그러면은 댄스 하시고 영상 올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